흑백요리사 만찢남 셰프님의 조광 이공일에 다녀왔습니다. 밖에서 보고는 여기가 맞나 싶었는데 올라가니까 문이 하나 더 있고 그 안에 짠 하고 화환이 있더라고요. 건물 외관과는 달리 내부 분위기는 홍콩 느낌으로 좋았습니다. 술과 함께 먹는 식당답게 술 메뉴가 다양했습니다. 고량주 종류도 많고 맥주, 와인도 있었어요. 작은 용량 고량주가 많아서 좋더라고요. 음식 메뉴는 캐치테이블 앱에서 본 거랑은 다르더라고요.
오, 메뉴가 많이 다른데?
계속 바뀌는 듯 했습니다. 그리고 이날 동파육은 솔드 아웃이라 못 먹었어요. 여덟 개 한정이라는데 그러면 여섯 시 타임에 오는 거 아니면 못 먹는다고 봐야겠더라고요. 전반적으로 안주하기 좋은 요리들 위주였습니다. 이날은 백년호도라는 귀엽게 생긴 고량주를 곁들였습니다. 양이 딱 좋더라고요. 첫 번째는 마파두부를 먹었습니다. 면 추가가 있어서 시켜봤는데 소스가 고기가 많이 들어간 라구 소스 느낌이라 엄청 잘 어울리더라고요.
오.
맵고 짜고 얼얼한데 절대 불량하지는 않은 고급지고 건강한 마라맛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두 번째는 페타치즈 게살 춘권이었습니다. 이거는 사실 뭐 특별하진 않았고 그냥 입안이 얼얼할 때 하나씩 집어먹기에는 괜찮았습니다. 세 번째는 훈툰 튀김이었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. 속에 고기, 새우, 오징어가 들어있었고 겉바속촉 제대로였습니다. 앞에 춘권도 피가 진짜 바삭했는데 튀김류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 번째는 고수 무침이었습니다. 건두부 고수 샐러드 느낌이었는데 저는 고수를 워낙 좋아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별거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소스가 기가 막히더라고요. 그런데 보통 차가운 요리가 먼저 나오고 뒤에 튀김이나 다른 요리들이 나와야 하는데 그런 순서 상관없이 나오는 점은 좀 아쉬웠습니다. 다섯 번째는 구수어였습니다.
무침이야? 같이 먹는 거야?
마라향이 은은하게 나는 중국식 회무침 느낌이었어요.
꽉 씌워 먹으래.
상큼하니 맛있었는데 전체 요리로 나왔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섯 개를 먹었는데 역시 고기를 안 먹었더니 좀 아쉽더라고요. 결국 처음부터 궁금했던 라즈지를 추가했습니다.
이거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너무 맛있더라고요. 닭날개는 짭조름하고 달달한데 고추기름이 깔려 있어서 매콤한 맛도 있고 또 바삭하면서 부드러운 식감을 다 느낄 수 있었어요. 닭도 닭인데 저 바삭한 홍고추가 진짜 맛있더라고요. 고추만 따로 시켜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.
와, 진짜 많이 먹었다.
둘이서 많이도 먹었네요.
짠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